바다뷰.
고라니야?
근데 어디다 털어? 아! 엄마 어디 있는지 못 찾는지 못 찾는지 못 찾는지. 감히 나를 두고 마트를 가? 조그만한데 싫어. 너무 징그러워. 내 도망간 거 봐. 어디까지 가? 내가 오지 마. 아, 나 진짜 오지 마. 나 진짜 개구리 너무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 아차가, 아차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쟤 왜 없어? 한 명 샤브샤브 진 사람.
왜 얼굴 뭐 하는 건데?
샤브샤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면 되겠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다리 풀렸어.
언니 나쁘지 않아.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완벽해. 비 너무 많이 와.
이쪽 양고기 두 개.
삼겹살. 지나서
뒤로 빼요. 뒤로 빼요.
오늘 영훈이 생일. 지금 만들고 있는 돼지갈비찜 맛있게 드라. 하성이가 고른 케이크. 생일 축하해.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훈이 생일 축하합니다.
여들 다쳤어. 와, 박수. 아니
불어. 그렇지.
그렇지.
더. 아유, 힘차게. 후 불어. 하나, 둘, 셋.
와, 아빠 생일 축하드려요. 아빠 뽀뽀해줘. 아빠 뽀뽀.
옳지.
뭐야.
음, 음, 맛있다.
엄마가.
이거 먼저 먹어. Love.
Love, love, 오.
에베네.
배면 안 돼.
이거.
어, 알았어. 곰돌아 일어나. 곰돌이 일어나.
지나서.
옳지.
우와. <laughs> 어?
우와.
기름 넣는 거야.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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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뿌이야? 뿌이? 하성이 뿌이? <laughs> 뿌이?
옳지. 어이구 잘한다.
어, 어.
성민이 형은 진짜 치아가 못생겼어.
맛있어, 맛있어? 배 맛있나 봐. <laughs> 아, 진화성 왔다. 큰일 났다. 이거 주라. 아니야, 성아. 이거는 베베 거야, 베베 거. 배...
엄마 근데.
맛있겠다.
어? 엄마 거.
응.
엄마 거.
어? 내 마음을 태워도 돌아보면.
어. 아니, 케이크 먹고 싶어? 케이크? 응, 초코 케이크 먹고 싶어? 그리고 사탕? 네, 해야지.
네.
음, 힘 없어? 어, 나갈 거 맞아?
응.
근데 왜 자꾸 누워있어?
응.
일어나야지. 응.
어.
하성아, 일어나야 나가지.
응.
안 나갈 거야? 먹을 거야?
핫도아. 초코 파먹어요? 맛있어? 초코. 에휴, 빵이랑 같이 먹어야지 제일 맛, 제일 맛있는 건데 그거는. 아우, 뜨거워. 응가, 응가. 응가. 하선 응가 먹는 거야? 아, 응가 먹는다.
응가.
응가.
아빠가 일하라고 하신 게 아니었는데. 아니야? 하성아, 즐거워? 응, 즐겁구나.